광주 민주화 항쟁을 총칼로 짓밟고 권력을 쥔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이 그 권력을 천년만년 유지하려고 일체의 개헌 논의를 중단하는 사일삼 호헌 조치를 한다.
임기 중 개헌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전국은 민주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기 시작한다. 거대한 민주화 항쟁은 직선제 쟁취를 이끌어냈다.
조속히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하고.
민주화로 열린 이 공간에서 헌법에서 보장된 노동기본권을 완전히 무시당하고 노동조합을 건설하려면 목숨을 걸어야 할 만큼 억눌려 살았던 노동자들이 노동자도 인간이다, 인간답게 살고 싶다를 외치며 투쟁에 나선다. 전국은 노동자의 투쟁으로 활활 타오르게 된다. 이 노동자 대투쟁의 불길이 철도 현장에 다다른 것은 바로 다음 해였다. 오랜 시간 주야 휴일 없이 살인적인 노동조건에 시달려왔던 기관사들이 근로기준법에 보장된 야근 휴일수당 지급과 근무시간 단축, 서울, 부산 간 직통열차 도중 교대 등을 요구하며 농성에 돌입한 것이다. 기관사 가족들까지 투쟁에 결합했다. 철도노조가 조합원인 기관사들의 투쟁을 외면했지만 기관사들은 투쟁을 중단하지 않았다. 오히려 농성 현장에서 농성 지도부를 구성하고 철도청을 압박했다. 철도청이 끝내 요구안을 거부하자 기관사들은 바로 파업에 돌입했다. 파업 돌입 열 시간 만에 전국 아홉 개 파업 농성장에 경찰력이 투입되면서 투쟁은 끝났다. 비록 탄압으로 투쟁은 졌지만 이 투쟁으로 철도 현장에 민주노조 운동의 씨앗이 뿌려졌다.
십팔 년의 빚을 열 배로 갚아버리자!
천구백팔십구 년 선거에서 열심히 투쟁한 평조합원이나 후원회 대표들이 대거 분회장으로 당선되었고, 근로조건 개선과 부당 전출에 항의하는 투쟁을 꾸준히 벌여가면서 현장 노동자들의 이해를 대변하는 조직으로 서나갔다.
노동탄압 분쇄하고 근로조건 개선하자!
그리고 기관사와 검수 노동자들의 자주적인 조직 전기협을 결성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전기협은 지하철 노조와의 연대투쟁으로 그 투쟁을 확대해 나간다.
내가 이백 시간을 일해도 시간 수당을 받지 못하는 탄력으로 막 근무를 시키는, 그때는 변형근로제, 그 변형근로제 철폐하고 여덟 시간 노동제를 쟁취하자. 근로기준법을 적용해달라. 정말 소박한 요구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 요구를 가지고 전국기관차 협의회가 서울지하철, 부산지하철과 연대해서 이것을 바꾸어 보자.
집행부를 끝까지 신뢰하며 승리의 그 순간까지 결사항전으로 투쟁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전기협은 현장의 조합원들의 요구를 외면해온 어용노조를 폭로하는 투쟁도 했다.
진짜 현장의 열악한 근무 환경 속에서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투쟁 한번 한 적 있습니까? 실천하지 않는 대표자, 실천하지 않은 노동조합의 간부는 필요가 없습니다.
서울 지하철과 부산 지하철과 철도가 합쳐서 우리가 총파업을 감행한다면 과연 누가 우리를 인간답게 살겠다는 우리 외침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철도와 지하철 노동자들의 공동 파업을 향한 투쟁의 열기는 대단했다.
삼 개 조직 모두의 파업 찬반 투표에서 절대 다수의 찬성으로 파업이 결정되었습니다.
당시 전기협은 어, 단순한 두 가지 결정사항을 공지했습니다. 하나는 공권력이 투입되면 즉시 파업에 돌입한다. 어, 열차를 멈춘다. 이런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복귀 명령은 전기협 의장이 복귀 명령을 내지 않는 한 복귀하지 않는다.
오늘 새벽 네 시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 아홉 개 시도지부 열네 개 농성장에 경찰력을 일제히 투입해 농성 근로자 육백십삼 명을 연행했습니다.
총파업 삼 일 전 철도기관사 농성장에 경찰력이 투입되었다.
전기업 지도부는 즉각 파업을 선언했다.
지금 대전에서도 열차 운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시간 이후에 동대구역의 열차 운행도 큰 차질을 빚지 않을까 우려되고
부산역도 예매된 표를 환불하는 등 역에 나온 승객들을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어, 구속이 되고 난 이틀 후에 어, 경찰서 유치장 안에서 태업을 오니까
전국적 열차가 하나도 안 다닌다고 그러더라고요.
전기업 소속 노동자들은 산개투쟁에 돌입했다. 철도 파업 다음 날 서울 지하철과 부산 지하철 노동자들이 파업에 돌입했다. 정권의 탄압은 강하고 신속했다.
경찰 병력 오천여 명이 경희대에 투입됐습니다. 서울 지하철 공사 노조원 천여 명을 강제 해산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부산 지하철 노조원들이 농성을 하고 있는 동아대학교에도 공권력을 투입해서
전국기관차협의회 소속 노조원들이 농성 중이던 서울기독교회관에 팔백여 명의 병력을 투입해 노조원 이백칠십일 명을 이십 분 만에 모두 연행했습니다. 사전구속영장이 발부된 전기협 의장 서선원 씨를 붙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우리나라 노동운동사 중에 가장 큰 탄압을 초래하는 또 가장 큰 희생자가 많이 발생한 투쟁으로서 이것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어, 그렇지만 그렇다더라도 저는 타협하거나 굴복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불안감마저 가중돼서 사회 혼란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언론은 교통 대란을 운운하며 노동자들의 파업을 연일 비난했고 철도청은 복귀하지 않으면 전부 직위해제하겠다고 협박했다.
복귀하라는 사측의 어떤 협박에 대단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런 인간의 나약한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뭐 울고 불고 <laughs> 자기는 들어간다고 뿌리치고 가기도 하고.
파업 대오가 차례로 무너지면서 결국 노동자들은 복귀하였다. 파업의 대가는 컸다. 철도노조는 민주노조를 지향하는 세력들을 뿌리뽑기 위해 혈안이 되었다.
파업에 동참했던 사람들 근 천 명 정도가 강제 전출을 당합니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부산에서 광주로. 기관사는 보선이든 정기원으로 직종을 바꾸어버려서 전출을 막 시켜버리고 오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강제로 구속되고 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는 회사도 탄압을 하고 의용노동조합이라고 하는 노동조합도 탄압을 하는 이중으로 탄압을 많이 받았었어요.
투쟁에 참여했던 지부 사무실은 폐쇄되었고 현장은 움츠려 있었다.
그 선배들이 해고되고 전출당한 자리에 구십삼 년도 시험 봤던 공채들이 그 자리를 또 메꾼 거예요. 현장에 갔을 때는 뭐 우리 신규자들은 다 몰랐으니까. 근데 분위기가 조용하고 말이 서로 없고 눈치 보고, 사무소에 노동조합 사무실에 사람이 없었어요. 조합원들이. 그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도 찍소리 못하고 조용히 있는 분위기.
국제통화기금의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하기로.
우리는 아이엠에프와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저성장, 예산 감축, 금융기관 대폭 정리 이런 정책이 시행될 경우에 우리 경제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고통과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아이엠에프 정국에서 김대중 정권은 공공부문 구조조정을 적극 추진한다.
공기업에 대한 정부의 민영화 방침이 결정됐습니다. 한마디로 팔 수 있는 것은 모두 팔겠다는 것입니다.
구조조정의 핵심은 민영화와 인력 감축, 외주화였다. 구조조정의 바람은 철도 현장에도 몰아닥쳤다. 인력을 대폭 감축하고 철도 기반시설과 운영을 분리하는 철도 민영화 방침을 확정한다. 이후 철도 노동자에게 민영화 저지투쟁은 생존권과 국민의 공공성을 지키는 중요한 투쟁이 된다. 이 투쟁을 이끌기 위해서는 민주노조가 꼭 필요했다. 그 시간이 왔다.
아, 이 사건은 파기환송한다라고 딱 얘기하고 끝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철희 의장님께서 이 법을 잘 모르시는 분이 딱 파기환송한다고 하니까 이게 뭐 우리가 이겼든지 졌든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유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아유 김 변호사님 이거 파기환송됐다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순간 저는 아이고 우리가 이긴 겁니다.
만 천십육 명이 지금 집계돼 있어서 삼분의 일을 확실히 넘었기 때문에 이 서명부를 접수하겠습니다.
민주노조를 지향하던 모든 세력이 직선제 쟁취투쟁에 들어간다.
전면적인 위원장 직선제를 쟁취해서 그 힘으로 민영화 반대투쟁에 전면적으로 떨쳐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 조합원의 절절한 바람이고 우리 공투본 지도부가 조합원 여러분께 약속드린 사항입니다.
공투본은 철도노조 사무실을 점거하고 농성에 들어갔다.
진정한 민주, 민주 노조가 건설되어야만이 우리가 우리의 뜻 그리고 우리의 생활이 좀 더 지금, 지금 안정된 생활이 고용 안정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에서 지금 이 자리에 섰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본부에서 동지 여러분들이 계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박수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일로 가야 돼.
공투본의 투쟁은 기관지 바꿔야 산다를 통해 전국 철도 현장에 알려진다.
바꿔야 산다 신문 나오면 뚫뚫뚫 말아서 이제 그때 부기관사였기 때문에 기관사는 운전하고 저는 역마다 이제 달리는 속도에 집어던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지부 조합원들한테 많이 선전했던 것 같아요. 이런 활동들이 벌어지고 있고 우리가 어용노조 바꿔야 돼. 그러니까 다시는 당시만 하더라도 역이나 이런 쪽에는 그런 소식조차 잘 그 전달이 안 되니까.
철도노조는 울진에서 한국노총의 지원을 받아 공투본 노동자들을 막은 채 대의원대회를 강행한다.
함부로 뭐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기관차가 안 되기는 인데서 대랍니까?
요 호텔 하나 이거 됐습니까?
빠부리 빠부리.
울진 대첩이라 불리는 대의원대회 저지투쟁은 격렬했다.
자, 개봉하겠습니다. 그래, 소속이 어디냐고. 아니 나요 양반아 말 못해.
우리 죽으러 왔어. 우리 죽으러 왔으니까 죽이고 어, 김경희 일 년 더 해먹든가 말든가 해라래.
얘들 못 보내 씨발. 얘들 우리 얘들도 다 맞았어.
대의원들은 호텔방에서 현 위원장을 다시 선출하고 대법원 판결에 따라 직선제에 관한 규약을 개정했다.
활동하는 사람들 삼십 명을 제명을 시키자면 그것 결의했어요.
동시에 공투본 지도부들도 제명하였다.
예. 아니, 시원하게 했어요.
이어 철도노조는 상급단체인 한국노총에서 동원한 조직 깡패와 지역의 상집위원들을 동원해 농성장을 침탈했지만 공투본 노동자들은 다시 농성장을 탈환한다.
위원장 나갔습니다. 아니, 나오세요.
어용노조 탄압에도 공투본의 투쟁은 조금도 수그러들지 않았다. 오히려 지방본부 대의원 선거에서 공투본 참여 세력이 압도적으로 승리하였다.
노조 사무실 점거하고 물건 다 빼고 화장실에 가다 놓고 집길이를 문 잠가버리고 쳐들어가고 싸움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몇 개월 안에 그냥 광풍처럼 몰아쳐서 사월 달에 선거를 해서 저희가 현장 비대위가 압도적으로 이겼죠.
상황이 이러자 철도청이 나서서 공투본 칠십사 명을 비연고지로 부당 전출했다.
부당징계! 부당징계! 박살내고! 박살내고! 민주노조! 민주노조! 건설하겠습니다! 건설하겠습니다!
그래도 투쟁이 잦아들지 않자 철도청은 공투본 지도부 일곱 명을 해고하고 사십육 명을 부당 전출시켰다.
우리가 겪고 있는 오늘의 이 탄압에 대한 복수는 할 것입니다. 철도청에 대해서, 철도노조에 대해서 반드시 그 복수는 기필코 할 것입니다.
인력을 감축하는 법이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자 철도노조는 처음으로 전국 집회를 열고는 총파업을 하겠다고 선언했다.
십이월 십오일 전국에는 열차 기적 소리가 멈추게 될 것입니다.
철로가 개최한 집회에 와서 막 기분이 좀 막 씁쓸해 막 이렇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철로를 압박하고 그래서 철로가 제대로 싸우게 만드는 게 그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들 아닙니까? 그게 공투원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후 본조 비대위를 중심으로 한치의 흔들림 없이 일사불란하게 총파업 투쟁을 준비할 것이다.
그러나 철도노조는 파업을 하지 않았다. 대신 노사정위원회에서 조합원들의 생존권을 박탈하는 인력 감축에 합의해버린다.
하는 거예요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저 김계 뭐가 자꾸 늘어지더라도 조합은 목숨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아, 끝까지 책임을 지고 가야지 사람들은 뭐 회의는 끝내놓고 가야 되는 거지.
내가 뭐하지 어떻게 지키죠? 아니 비대위원은 왜 했어? 때려치우지 처음부터.
아니 위원장님, 회의가 끝난 거예요? 위원장님.
사천 명이 죽는단 말이야.
아니
오십사 년의 직선제를 위하여 기다려왔던 만큼 직선제 등록 또한 이렇게 어렵게 나가고 있습니다.
어용노조의 이런 행태에 조합원들은 새로운 노조를 세우는 것으로 대응했다.
직종을 떠나 전 조합원과 만나 반드시 이번에야말로 노조 민주화 이뤄냅시다.
예, 이번에 오십사 년 어용철로의 역사를 끝장내고 우리 철도에서도 마침내 민주노조의 새 역사를 열고자 우리 투쟁본부에서 김재길 후보가 오늘 공식적으로 이제 선거 유세를 다니고 있습니다.
내, 내 유월달에 가거든.
예.
가면서 이 좋은 거 한번 보고 가려고.
아이고, 예.
구속될 각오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을 위해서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함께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공투본 대표를 맡다가 열심히 싸우다가 해고됐습니다. 이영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일 년 오월 이십일일
김재길 후보가 위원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용노조와 민주노조 간의 싸움에서 민주후보가 승리한다. 이로써 오십사 년간의 긴 어용노조의 시간에서 철도 노동자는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온다.
이게 우리 사무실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발로 뛰던 그 보람이 지금 이제 참 나타났다는 게 너무 가슴 떨릴 정도로 좋습니다.
우리 부산 정류장에서 전출하신 강태영 선배님의 복귀를 위하여!
아, 만세 한번 불러야죠. 민주노조 만세.
철도 독립 만세! 철도 독립 만세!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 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철의 노동자.
왜 이렇게 열심히 청소해요?
예?
왜 이렇게 열심히 청소해요?
아니, 우리 집인데 깨끗이 해야죠.
우리 집이란 실감이 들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